안녕하세요, 양프로입니다. 오늘은 early extension입니다. Early extension이라는 것은 몸이 빨리 들리는 현상을 얘기합니다. Top ball이나 훅이 많이 나시는 분들에게 나오는 현상인데요. 꼭 시청하시면서 두 가지 방법으로 빠르게 고쳐드리겠습니다. Early extension이란 바로 몸이 빨리 들리는 현상을 얘기합니다. 어드레스에 우리 척추각이 있죠. 이 어드레스의 각이 변환되지 않고 회전을 하고 체중 이동을 해야 하는데 이 몸 각이 빨리 들리게 되면 우리가 topping이나 과도하게 훅이 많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고치려면 두 가지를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어드레스 간격을 체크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손이 내 몸이랑 가까워지는지 공이랑 가까워지는지를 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이를 체크하기 위해서는 내 어드레스를 하고요. 힙 힌지를 만들어주고 클럽 끝과 내 배꼽의 간격이 한 뼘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한 뼘 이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너무 가깝게 서버리면 클럽이 빠져나갈 공간이 없기 때문에 지나가는 한계성을 느끼면 몸이 보상 동작을 해줘야 돼요. 그 보상 동작은 바로 몸을 일어서는 겁니다. 그래서 어드레스 할 때 항상 간격을 한 뼘 이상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좋고요. 항상 서 있는 상태가 아니라 내가 어드레스를 이렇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그립 끝과 내 배꼽을 한 뼘 이상으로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손이 몸쪽으로 오는지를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아웃인 치시는 분들이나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일부러 과하게 인아웃을 그리는 동작 때문에 손을 몸쪽으로 끌고 오는 동작을 많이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인아웃이 심한데 훅이 많이 나는데도 이 손을 억지로 뒤로 이렇게 몸쪽으로 끌고 오는 lagging 동작을 하게 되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오히려 백스윙 top에서 이 클럽 끝이 공을 향해서 내려오는지 아니면 내 몸을 보고 내려오는지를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클럽 끝이 공을 향해서 클럽 끝으로 공을 찍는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공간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체중은 앞으로 이렇게 앞꿈치에 쏠리게 되고요. 양쪽 엄지 발가락 쪽에 힘이 더 많이 실리기 때문에 앞으로 쏟아지는 느낌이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도 잘못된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 하루 정도는 꼭 반복적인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가 클럽의 간격이 한 뼘 이상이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숏아이언 칠 때나 아니면 드라이버를 칠 때나 항상 간격은 똑같나요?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똑같습니다. 이유는 우리가 공과 몸의 간격이 달라져요. 클럽의 길이 때문에. 길면 내 공과 몸의 거리는 멀어질 거고요. 채가 짧으면 공과 몸의 간격은 가까워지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립 끝과 내 몸의 간격은 같아야 하지, 해야 합니다. 이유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공간이 있어야 클럽이 빠져나갈 길이 생기게 돼요. 그렇겠죠? 그래서 클럽마다 이 거리를 간격을 다르게 하는 게 아니라 클럽 끝과 내 몸의 간격은 항상 같다 다르다? 바로 같다. 그래서 클럽 끝과 몸의 간격은 항상 한 뼘 이상이 이상적입니다. 너무 멀다 싶으면 정말 타이트하게 한 뼘까지는 오케이요. 하지만 이 이하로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럼 다시 몸이 들리는 얼리 익스텐션 현상이 또 나오실 거예요. 자, 두 번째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 다운스윙 할 때 인아웃을 심하게 그리다 보면요, 클럽 끝이 내 몸 쪽으로 보게 돼요. 클럽 끝을 내 몸 쪽으로 보게 되면 이 위치에서 공을 때리게 되면요, 우리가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이미 몸은 이렇게 일어서 있고 클럽 페이스는 손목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이 팔 부상이나 엘보 부상이 굉장히 많이 오실 겁니다. 공간이 좁으면 안 되고요. 항상 우리 클럽 끝은 공 쪽으로 멀어지는 느낌으로 하셔야지 부상도 적고 공에게 이 가해지는 힘의 전달력이 훨씬 더 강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숏아이언으로 먼저 클럽 끝을 공 쪽으로 누른다, 찍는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신다면 훨씬 더 각을 유지하는 모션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셀프 체크를 하실 때요, 내 몸이 일어서고 있는지 아니면 너무 수그리고 있는지를 먼저 체크해 주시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내 간격이 가까운지 아니면 먼지를 꼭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운스윙 때 체크가 다 되면 클럽 끝으로 찍는다는 느낌으로 하셨을 때 양쪽 엄지발가락과 앞으로 쏟아지는 수그러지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드실 거예요. 전에는 많이 일어섰다 보니까 수그러지는 동작이 굉장히 불편하고 어색할 겁니다. 그게 맞는 동작입니다. 스윙을 고칠 때는 당연히 어색하고 불편하고 안 맞으실 거예요. 그래도 하루 이틀 정도 해 연습을 해보시면 몸이 적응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스윙이 나오고 부상도 적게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얼리 익스텐션 하지 않고 바른 자세로 스윙을 하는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